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엘렌쌤 한마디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세계로 한 발자국 더 reading 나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요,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였죠. When이 정말 크네요. <laughs> 자, when부터 어디까지 묶냐면요. when부터 story 콤마까지 묶고요. 콤마 동그라미 하고요. 자, when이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when을 동그라미 해야 되는데 요렇게 동그라미 해야 될까요? 자, 요렇게 when을 동그라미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광펜을 칠 거 다 선생님이 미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에 형광펜, 형광펜 쳐주시고요. 형광, comic이 아니라 comic strip을 형광펜을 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comic strips를 밑줄 쳐주시고요. Comic strips 바로 다음에 나오는 거. 그 다음에 they를 동그라미 쳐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cartoon movie, 여기 어디 있나요? Cartoon movie, 여러분도 cartoon movie 찾아주세요. 자, cartoon movie 여기 있네요. 자, cartoon movie부터 or 정말 많이 형광펜을 쳐야 돼요, 이번 쪽은. 자, 그 다음에 these라는 것을 여기 화살표를 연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pictures를 형광펜을 치고요. So they에서 they 동그라미 하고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형광펜 쳐주시면 전혀 문제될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그럼 해석해 봐야죠. 어, 몇 가지 만화 그림이 come together 모여서 이야기를 들려주게 된다면, 이야기를 들려주게 될 때 그것이 comic strip 연재 만화가 된다. Comic strip 필기할게요. Comic strip은 연재 만화가 되겠습니다. Comic strip 연재 만화. 자, comic strips have been on newspapers for many years. They are often just amusing stories. 자, 여기 조금 봐주셔야 되겠는데요. have been이라는 표현 선생님이 하늘색으로 체크를 하도록 하겠고, have been이 여기서 계속적 현재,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었죠. for부터 many years까지 괄호를 묶어주시고요. 자, for를 핑크색 동그라미 한 다음에 용도를 나타내는 뜻으로 쓰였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amusing이 스토리를 수식하는 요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재 만화는 여러 해 동안 계속 신문에 실려왔다. 그것들은 종종 그저 재밌는 이야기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People have used. 자, 여기서 또 그 현재 완료의 계속적 용법이 쓰이는데요. Have used comic strips for education. 사람들은 연재 만화를 교육용으로 계속 사용해 오기도 했다. 자, 만화는 정보를 배우기에 더 명료하고 더 쉽게 만들 수 있다가 다음 문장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여기서 자, 핑크색으로 써야 될까요? 네, peoples가 s가 되겠고 주어, 그 다음에 동사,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 병렬 구조, 비교급, 비교급. 자, 여러분 병렬 구조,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나올 때는요, 앞에 나온 형태를 뒤에 그대로 써줘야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Make가 사역동사, 사역동사 자꾸 나오네 얘들아. 동사 원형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you have probably seen comic history or science books. 자, have seen 또 얘들아, 그렇죠. 파란색 펜으로 표시를 해줘야겠죠. 이 정도면 센스가 생겼죠? 자, 너는 아마도 만, 만화 역사책이나 겨, 과학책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제는 현재 완료의 계속적용법이 아니라 현재 완료의 경험적용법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 계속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상황에 따라 판단하셔야 되겠고요. You have surely seen many cartoon movies or animated movies too. 어, 너는 분명히 많은 마, 많은 만화 영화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Have seen 여기서도 또 그렇죠. 현재 완료의 경험적 용법이 될 것이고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se are very popular among people of all ages. 자, among이라는 뜻 여러분들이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으신데요. among이라는 뜻은요. 어, 뭐뭐 사람들 사이에 라고 하겠습니다. 뭐뭐 사이에 라고 할게요. 그래서 어, 전령대 사람들 사이에서 매우 유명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Movement and sounds are added to pictures. Are added 밑줄 치고요. 수동태 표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동작이나 소리가 그림에 더해져서 그림들이 생생하게 살아난다. So they come alive. 자, they가 접속사로, 아니, so가 접속사죠. so가 접속사로 그래서라는 표현을 나타내 주고요. 자, artists and writers, writers can develop fascinating characters and tell interesting stories through animation. 자, artist가 주어, 그다음 artist and writers가 주어, can develop이 동사 목적어로 이래 이제 된 건데요. fascinating이 characters를 수식해주는 구조가 되겠고요. characters가 명사고요. 그 다음에 interesting도 stories를 수식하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through animation이 명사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수식해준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and라는 뜻이 음, 죄송합니다. and라는 뜻이 이제 여러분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연결해줌으로써 앞에 문장 develop과 tell을 연결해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예술가들과 작가들은 매력적인 캐릭터를 개발하고 만화 영화 제작을 통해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살펴봤고요. 어, reading 투만 끝내기에는 조금 시간이 너무 애매정정한 것인 것 같아서 저희가 reading 문법 총정리도 같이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아, 아니네, 아니네. 얘들아, 하나 더 있네요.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in the, 어, 선생님 문장 안 읽을게요. 여기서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읽어줄게요.
In the nineteen nineties, a new type of cartoon was developed. It is called a webtoon. Webtoons are published online, so you can read them anytime, anywhere, on your phone or computer. They are very popular, and some of them are even made into T V dramas or movies. New forms of cartoons may appear in the future. They could be different and even more exciting than now, but one thing will remain the same. They will help us laugh, relax, and learn.
네, 여러분 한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nineteen nineties, a new type of cartoon was developed. It is called a webtoon. Webtoons are published online, so you can read them anytime, anywhere, on your phone or computer. They are very popular, and some of them are even made into T V dramas or movies. New forms of cartoons may appear in the future. They could be different and even more exciting than now, but one thing will remain the same. They will help us laugh, relax, and learn.
네, 여러분 선생님이 조금 필기하느라 미리 필기를 하느라 여러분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 만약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시면 조금 강의를 좀 오, 오른쪽으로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요 콜론이 이제 어, 부연 설명. 네, 여러분 그래서 저희가 해석만 하고 넘어가고요. 여러분 선생님이 필기해 준 거 다 필기하시면 되겠고요. 천구백구십 년대 새로운 형식의 만화가 개발되었다. 이것은 웹툰이라고 불린다. 웹툰은 온라인으로 출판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휴대전화나 컴퓨터로 언제 어디서나 볼 수 있다. 그것들은 매우 인기 있고 그중 몇몇은 심지어 티비 드라마나 영화로 제작되기도 한다. 미래에는 새로운 형태의 만화가 나타날지도 모른다. 그것들은 지금과는 다르고 훨씬 더 재미있겠지만 한 가지는 똑같을 것이다. 그것도 우리가 웃고 쉬고 배우도록 도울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콜론이 부연 설명을 나타낸다 라는 것만 저희가 조금 더 중점적으로 필기를 한 다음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살펴봤고요. Reading 문법 총정리는 별로 할 게 없어요. 그냥 수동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많이 알려드렸기 때문에 별 상관이 없겠고, 어, the people 한 다음에 아까 그 who가 이렇게 해서 수식하는 구조였잖아요. 그래서 명사할 때 주격 관계대명사냐 목적격 관계대명사냐 여러분들이 조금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고, who를 that으로도 판단을 해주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사역동사 할 때 make, have, let 다음에는 여러분 항상 그렇죠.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된다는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현재 완료의 계속적용법에서는 for 플러스 시간이 나왔을 때는 거의 무조건 현재 완료의 계속적용법으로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 했고, 어, 뒤에 뭔가 일 사건 같은 게 나오면은 경험적 용법으로 알아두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a few, a few 플러스 복수 명사는 뭐 조금 있는 몇몇이라는 건데요. 요것만 조금 필기를 하도록 할게요. 자, 조금 있는, 거의 없는은 똑같은 말을 나타내 주는데, 여기서는 이제 셀 수 있는 가산명사냐 불가산명사냐라고 또 나뉘거든요. 자, 여기서 가산명사는 a few고요. 불가산명사는 a little이 되겠고요. 거의 없는은 few랑 little이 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수량형용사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뭐 현재 완료 계속적용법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어, 분사구문이 분사구문이 명사를 요렇게 수식해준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뭐 amusing이 stories를 꾸며주고, animated가 movie를 꾸며주고, fascinating characters를 꾸며주고, interesting stories를 꾸며주는 거, 이것도 다 분사인데요. 분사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하고, 한 단어의 분사인 경우에는 명사를 앞에서 수식하고, 여러 단어로 이루어진 분사구일 경우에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어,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현재 완료 쓰는 방법은 have, have 플러스 pp, has 플러스 pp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수동태는 아까처럼 be 플러스 pp, 뭐뭐 되었다, 뭐뭐 행해졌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아주 아주 알맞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어, 오형식의 수동태로 뭐 수동태 바꾸는 방법은 어, 대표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있을 때 이것이 동사라고 했을 때 동사를 기점으로 해서 주어와 목적어를 바꿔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by people 이거 일반적인 경우에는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비교급일 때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for 훨씬 더 뭐뭐한이라는 것은 much, far, by far, still, a lot이라는 거고, very 같은 경우에는 비교급을 수식해줄 수 없다라는 거 조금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help라는 것은 준사 동사로 동사 원형과 to부정사를 모두 쓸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Want, allow, ask, expect, tell, advise는 모두 to부정사를 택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저희가 reading 두 번째 시간과 reading 문법 총정리까지 다 살펴본 것이 되겠습니다. Graphic Organizer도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Details까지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자, Focus on Language도 그냥 이렇게 넘어가고요.
Have you? Hey!
Have you ever
네, 이렇게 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연도 나타내는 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Look at Look, it is full.
worksheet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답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답안을 체크해 드리고요. 아까 reading에서도 worksheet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worksheet도 선생님 문제 그냥 간단하게 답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이는 따로 해드리지 않고요. 선생님이 문장을 열심히 해석해드렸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문법 문제도 그냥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 칠 과 wrap up으로 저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팔 과만 끝내면 이제 어, 영어 내신 대비도 끝이 납니다. 선생님이 진짜로 슬슬 fast 대비 강좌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기대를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들께 웃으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날을 한 번만 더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